사사기 3장 7절에서 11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8년 동안 섬겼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그 땅이 평온한 지 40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안녕하십니까. 생명의 빛 광성교회 이춘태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두 번째 강의 사사 옷니엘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사 옷니엘은 모든 사사들의 롤 모델이 되는 독특한 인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 강의를 통해서 그가 왜 최초의 사사로 하나님께 택함을 받게 되었는지, 또 그가 활동하고 있던 그 시대가 얼마나 영적으로 암울했는지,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구원하셨는지를 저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강의의 포인트를 한번 살펴보실까요? 첫 번째는 옷니엘 시대의 영적 상태를 통해서 오늘 우리 시대의 영적인 상황과 어떻게 다른가, 또 어떤 점이 유사한가 하는 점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어떻게 하나님 백성들이 회복할 수 있는지 이 사사기를 통해서 얘기해주고 있는 영적인 방법을 저희가 배울 겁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옷니엘을 최초의 사사로 세우신 이유를 살펴보면서 하나님 원하시는 영적인 사명자가 갖춰야 될 요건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옷니엘 시대의 영적인 상황이 어떠하였는지 오늘 이 본문을 보시면 잘 알겠는데요. 오늘 이 본문 7절에 의하면 이 옷니엘의 시대 두 가지 특징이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옷니엘의 시대는 하나님을 잊어버린 시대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겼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참 재미있는 것은 사사기 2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의 이 순환적 패턴을 얘기하면서 그들이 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됐는지 두 가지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기억이 나실까요? 우상을 허물어뜨려야 되는데 가나안의 우상을 남길 것이죠. 두 번째는 여호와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여호와 하나님 목소리 듣기를 그들이 싫어했다고 나옵니다. 자, 보십시오. 2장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기 싫어했다고 나옵니다. 그때까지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한 거죠. 그런데 3장에 와서 상황이 악화된 겁니다. 옷니엘의 시대, 옷니엘이 사사로 등장하는 그 시대에 접어들면서 그들은 이제 하나님 목소리를 듣기를 싫어하는 정도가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됐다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영적인 타락, 하나님 백성들의 영적인 타락이 어디서 시작되느냐? 그것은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하나님 목소리를 듣기 싫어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 그때 우리는 타락에 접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도덕적인 악, 윤리적인 악을 많이 생각합니다. 내가 남에게 해를 끼치거나 아니면 우리 자신들이 비윤리적인 이런 선택이나 행동들을 한 것을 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준은 다른 것이죠. 하나님의 기준은 하나님을 잊어버린 데서부터 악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신들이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내가 정말 여호와 하나님을 생각하고 기억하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고 있는지를 면밀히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옷니엘 시대의 영적인 상태는 시대의 정신과 문화에 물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오늘 7절의 말씀처럼 그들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긴 것이죠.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을까요? 왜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렸을까요? 그들은 광야의 생활을 마무리하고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왔을 때 본격적으로 농사를 짓는 농경시대에 몸을 담게 된 것이죠. 그런데요, 가나안 땅의 민족들은 이미 그곳에서 고도로 발달된 농업기술로 풍요를 누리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가나안의 이 농사는 바알 종교 시스템과 연결이 되어 있어요. 바알과 이 아세라라고 하는 이 신앙을 받아들일 때 비의 신, 천둥의 신인 이 바알이 비를 내려서 그들에게 풍요를 준다고 믿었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바알이 비를 내리는 조건이 뭐냐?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이 성행위를 할 때 바알이 마음이 흐뭇해져서 그들에게 비를 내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알과 이 아세라라고 하는 두 신, 풍요의 신과 이 음란의 이 신을 그들이 섬겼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그 종교 체계를 보며 우리도 이 농사를 짓는 이 문화 속에서는 우리가 이 바알과 아세라를 받아들여야 되지 않을까, 그들이 그 유혹을 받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가나안의 자녀들과 혼인을 맺으면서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시대 정신을 그들이 수용하기 시작한 것이죠. 이것이 이스라엘이 타락하게 된 영적인 배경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받는 유혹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그것은 맘모니즘이라고 하는, 물질주의라고 하는 이 바알 종교에서 비롯된 우상숭배이지요. 오늘 우리도 바알과 아세라의 그 영적인 흐름 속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 자본주의 문화 속에서 우리도 물질적인 풍요를 누리고자 하고, 우리도 좀 안정되고 안락하고 만족스러운 그런 풍요를 추구하면서 살아갑니다. 예배도 드립니다. 기독교인이라고 자기 생각합니다. 하지만 삶의 현장에서 우리 자신들이 이 시대의 그 풍요를 거부하지 못하고 우리도 이 세상의 풍조를 받아들이면서 살아가곤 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본문, 이 사사기 3장 7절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을 저희 자신들이 한번 마음에 새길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그 당시는 눈에 보이는 우상이었지만 지금은 눈에 보이지 않는 시대 정신으로 다가오는 우상이죠. 오늘 우리 시대에도 이 바알과 아세라들이 우리를 지배하기 위하여 끊임없이 유혹하고 있습니다. 성공과 출세, 그리고 풍요로움, 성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문화 속에서 또 예능과 이런 어떤 예술이 판을 치는 이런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거룩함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하나님 백성의 삶을 우리 자신이 지켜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교회가 영적으로 기울어져 가고 있는 걸까요? 오늘 이 사사기의 저자의 관점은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고 하나님의 구별된 삶을, 하나님 백성의 구별된 삶을 놓쳐버렸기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예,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붙들어야 될 하나님 나라의 정신이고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의 양식이라는 것이죠. 또 사도 요한은 요한 1서 2장 15절 16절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상 자체를 사랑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세상의 악한 문화, 세상의 타락한 그 정신을 받아들이지 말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사랑하면 우리 마음에 뭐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볼 필요가 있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들이 우리들의 삶에 오늘 하나님의 교회 가운데 들어오고 있지 않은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면서 하나님은 어떻게 움직이십니까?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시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루시는 모습을 보면 아주 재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메소포타미아 왕이었던 구산 리사다임을 통해서 8년 동안 이스라엘을 지배하게 하십니다. 그런데요, 이 구산 리사다임이라고 하는 이 이름의 뜻은 이중으로 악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8년 동안 고통을 당했지만 실상은 16년 동안 경제적인 착취와 정치적인 압박 속에서 살았던 것과 같은 그 고통이 있었던 것이죠. 지금 가나안 땅은 이 부분에 있고요. 메소포타미아는 이 북부 하란과 아수르가 있는 이 북부 유프라테스 강 근처에 있는 족속입니다. 구산 리사다임이라고 하는 이 왕은 그 당시에 훌 족속의 그 흔한 이름이었던 걸 감안해 볼 때 아마도 지금 훌 족속이 이 지역의 패권 싸움에서 밀려서 이곳으로 가나안 땅으로 그들이 이주를 한 것이죠.
그러면서 이스라엘은 생각지도 못한 이 이민족의 침략으로 8년 동안 그들의 지배 아래 들어가게 된 것이었습니다. 메소포타미아의 침략은, 구산 리사다임 왕의 침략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엄청난 충격이었습니다. 왜 그러냐? 이스라엘은 가나안 6 족속과 함께 평화조약을 맺은 상황이었습니다. 더 이상 그들을 공격하지 않기로 결정했고 그들과 평화 공존의 상태로 살기로 결정한 것이죠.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그들은 그들의 안보에 대해서 이민족으로부터 보장을 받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작스럽게 저 먼 땅에 있는 이 바벨론 지역에 있던 훌족의 침략을 받으면서 그들은 마른 하늘의 날벼락을 맞게 된 것이죠. 저는 이것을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뒤통수를 친 것이다, 그렇게 설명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배울 수 있는 영적인 교훈이 뭘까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미래와 자기의 앞날에 대하여 안전장치를 마련합니다. 보험도 들고 연금도 들고 그리고 자녀 교육과 관련된 부분들을 다 나름대로 준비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셔야 돼요. 하나님이 없는 인간의 안전장치는 결코 안전하지 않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지 않으면 한순간에 우리의 모든 것이 무너지게 됩니다. 제가 이게 돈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모아둔 적이 있는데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저에게 몽골에 있는 친구 선교사가 어려움이 있는데 그곳에 좀 보내기를 원하신다는 마음이 들었었어요. 근데 제가 아니, 나 말고도 보낼 사람이 많은데 꼭 제가 보내야 됩니까? 돈 없는 목사가 거기 보내야 됩니까? 그래서 제가 그것을 뒤로 미루고 뒤로 미루고 하다가 어느 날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교통사고가 났는데 들어간 액수가 얼마냐? 제가 모은 액수 딱 그만큼이었어요. 그 사고를 통해서 제가 깨닫는 것이, 내가 아무리 나를 위하여 돈을 모으고 미래를 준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것을 한 번에 걷어가시면 아무 의미도 없고 소용이 없다는 것이었어요. 구산 리사다임 왕의 침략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하나님 없이는 결코 안전하지 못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는 하나님의 경고였죠.